안녕하세요, 껀입니다. 오늘은 철원으로 캠핑을 갈 거예요. 지금 출발하는 곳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 원래 두 시 입실인데 오늘 약속이 있어서 좀 늦게 들어갈 것 같아요. 도착 시간은 네 시 이십 분쯤 도착 예정입니다. 조심조심 출발해 볼게요. 원래 오늘 철원에 눈 소식이 있어서 설중 캠핑하려고 가는 건데 눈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따뜻해졌어요. 오늘은 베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오늘은 전기장판 없이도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모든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은 테이블은 플레이트 버너 쓸 수 있는 테이블로 가져왔고요. 옆쪽에 잡동사니들 쌓아뒀고 반대편에는 야전침대 깔아줬어요. 그리고 난로랑 서큐버 설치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우레탄 창으로 밖에 보면서 힐링 좀 하겠습니다. 네 시쯤 도착해서 뭐 피칭하고 쉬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넘어서 저녁을 먹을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 오늘은 밀키트, 역시나 밀키트로 찜닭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채소랑 닭고기를 씻어야 하기 때문에 씻고 오겠습니다. 재료들은 모두 씻고 왔고요. 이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줘야 된다고 해서 좀 썰겠습니다. 오늘 도마를 안 가져와서 대충 썰어줄게요. 물 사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이번 밀키트에는 당면이 불어서 나왔어요. 다행이죠?
찜닭 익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너무 배고파서 과자 좀 먹어야겠어요. 찜닭이 다 익어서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찜닭에 들어가는 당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안동 찜닭에는 원래 동그란 소면 같은 당면이 들어가는데 보통 밀키트나 서울 쪽이나 아니면 프랜차이즈 찜닭집 가면은 이렇게 넓적 당면을 쓰더라고요. 근데 어떤 당면이든 다 맛있습니다.
맛있겠죠? 오, 간장에 약간 레몬 소스가 들어갔나 봐.
어, 제가 원래 오늘 야식으로 꼬치 어묵을 준비했었는데 오뎅탕을 끓이려고요. 그래서 반합이랑 꼬치 어묵을 들고 왔는데 육수를 두고 왔어요. 그래서 원래 코인 육수를 갖고 다녔는데 그것도 하필이면 오늘 놔두고 왔어요. 그래서 도저히 맹탕으로 먹을 자신이 없어서 오늘 야식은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 준비해뒀던 샌드위치 하나 빼먹고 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꼬치어묵은 집에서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야식으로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이번에 장을 전부 쿠팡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곰곰 브랜드 밀키트, 꼬지어묵, 샌드위치 이렇게 샀는데 하, 쿠팡 너무 편리해요.
원래 내일 아침으로 먹으려던 거라서 네 개가 개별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만 먹고 커피랑 같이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바돔 우레탄창 두 가지 타입을 쓰고 있습니다. 이쪽 거는 아예 지퍼식 형태로 달아버렸고요, 텐트에. 이쪽은 탈부착식 형태입니다. 거치식이죠. 그래서 이 완전 지퍼 형태로 달아버리는 거는 뭐 따로 부착할 필요가 없어서 편리하긴 한데, 대신에 텐트 스킨을 업체 쪽으로 보내서 저 지퍼까지 다 달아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고, 부착식 형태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두 가지 제품 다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형태의 제품이고요. 만약에 좌식 세팅하시는 분들 그러실 경우에는 바닥 부분이 보이는 걸 부담스러워할 수가 있어서 아래쪽에는 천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전 좌식 세팅을 하진 않는데 그래도 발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이 보이는 게 싫어서 선택을 했는데 제가 앉아서 볼 때는 바깥도 잘 보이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퍼식이야 뭐 깔끔하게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부착식 같은 경우에는 볼타입, 볼타입 로프로 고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 위 네 군데만 고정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열 것 모두 체결을 하면은 틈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우레탄창 겨울에 많이들 쓰시잖아요. 근데 겨울에 난로를 쓰면 어차피 벤틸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는 바람도 들어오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굿모닝입니다. 저는 중간중간 너무 더워서 깼고요. 그래도 잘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양치하고 왔습니다. 오늘 아침은 샌드위치랑 돌체라떼 먹을 거예요. 침낭 지퍼 잠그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지퍼에 찝혀서 빵꾸가 날 수 있습니다.
차 너무 더러워서 세차하러 왔어요. <laughs> 어묵은 집에서 맛있게 먹었습니다.